차음 효과는 엔알알 마이너스 칠, 그쵸? 그러면 얼마야? 십구 마이너스 칠 곱하기 반 영 점 오 하면은 육 디비에이, 단위를 디비에이로 줬으니까 디비에이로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노출 음압 수준. 노출 음압 수준은 자, 귀덮개를 하지 않았을 때가 얼마였어요? 백. 그 다음에 귀덮개를 함으로써 육이 주니까 실제로 노출되는 건 구십사 디비에이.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삼 번. 자, 이것도 이제 요 우리가 회차마다 보통 한 두 문제, 예, 적게는 한 문제, 많게는 세 문제, 평균적으로 한 두 문제 정도는 예, 처음 신출이 나와요. 예, 거기에 해당하는 문제인데, 전자부품 조립 작업, 세탁 업무를 하는 작업자가 손목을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작업에서 체크리스트를 이용하여 위험 요인을 평가하는 평가 방법 또는 평가 도구를 쓰시오. 뭡니까? 손목 나오면 상지 말단에 우리가 평가 도구는 제이에스아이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 갖고 학습을 한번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공사 번을 보게 되면 자, 그림을 줬어요. 다음은 고열 작업장에서 적용된 레시버시 캐노피 후드다. 후드의 직경을 에프 쓰리로 놨을 때 H와 H는 뭐야? 발생원에서부터 후드까지의 높이고, 그 다음에 E는 뭐냐면은 어, 열원의 직경이야. 원형은 직경이고 직사각형은 단변이고, 그렇게 놨을 때 이 관계에 대해서 이